예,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 팬 여러분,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 백구십육 회입니다. 자유통일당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준 유에스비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 간첩죄로 고발했습니다. 자유통일당이 고발했습니다. 자, 김규현 국정, 국정원장도 직무유기로 고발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네요. 오늘 뭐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어, 공동대표 성상훈이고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후원금으로 이승만과 자유민주주의 시작 교육방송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 청년 이승만이 배재학당에 들어가는 시점부터 사일구로 하야하는 시점까지 약 육십여 년에 걸친 이승만 대통령의 일대기를 교육방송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짜리 교육영상 총 열여섯 편을 제작 중에 있으며 칠월 중에 유튜브에 공개될 예정, 예정입니다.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걸 하는 이유가 오일팔 세력들 자기들이 민주화를 이루겠다고 하는데 거짓말이죠. 대한민국은 처음 건국할 때부터 남자도 한 표, 여자도 한 표, 백정도 한 표, 노비도 한 표, 자유총선거를 통해 가지고 그 제헌헌법을 만들고 제헌국회를 만들고, 아, 그렇게 했어요. 그래가 자유민주주의가 시작이 됐어요. 예? 그래 됐는데 무슨 자기들이 자유민주화를, 어, 뭐, 이 땅에 민주화가 없었는데 자기들이 자유민주, 어, 민주화를 이루겠다고 하, 어, 거짓말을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말하는 민주화가 자유민주화 운동을 한 건지 아니면 북한식 인민민주화 운동을 한 건지, 어, 김일성과 더불어민주화 운동을 한 건지, 이 영상이 공개가 되면은 그런 거짓 선전선동들이 전부 다, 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오늘 뭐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 합니다. 후원해 주시고요. 월정기 후원 지금 한 백칠십 명 정도 되는데, 어, 영상 하단에 월정기 후원 바로가기를 게재를 해 놓겠습니다. 케이씨아이에이 점 케이알입니다. 홈페이지, 연구원 홈페이지 가시면요, 탐나이범, 이승만의 하와이 삼십 년 뭐 이런 영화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예. 자, 판문점에서 유에스비를 문재인이가 넘겼죠. 도보다리에서. 근데 그거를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이 이제 만들었다고 밝혀져 가지고, 어, 고영일 대표 자유통일당이 간첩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그 지금 서울중앙지검에 십육일 날 고발을 했는데, 어, 지금 이게, 이, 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심각한 내용인데요. 이 자유통일당 고영일 대표하고, 어, 구주와 대변인, 구주와 대변인이 판문점 유에스비를 안에 무슨 내용이 들었는지 이제 이 좀 그 공개를 해달라고 그 통일부에다가 정보 공개 청구 그 신청을 했습니다. 아니, 윤, 윤건영이가 아니 그 별거 아니에요. 그냥 그 한반도 신 경제 구상인데, 아, 별거 아닙니다. 그 뭐 국민들 그냥 공개하면 되지. 그랬기 때문에 아, 이게 별거 아니구나, 그럼 공개해 했는데 통일부에서는 야, 이게 공개가 되면은 국방 등 국익 침해 이유가 있다. 어? 국가안전보장, 국방, 통일, 외교관계, 외교안, 외교관계 등 이런 것들이 그 치명적으로 상처를 입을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공개를 못하겠다고 해버린 겁니다. 예. 근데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계속 지금 원전 관련 내용이 들어갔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지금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그, 뭐, 뭐 미사일 기술, 은행에 접근하는 암호화폐, 그 해킹 코드, 뭐 이런 게 넘어갔다는 이야기들이 그게 뭐 추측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요, 원전 관련해 가지고 그 뭐 소스 코드라든지 접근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들어있다. 그리고 혹은 뭐 케이에프 이십일 소스 코드 뭐 설계도가 들어있다. 미사일 설계도가 들어있다. 이런 것들이 넘어가면요, 대한민국 안보가 무너지죠. 그러면 그 안보가 무너지는 그 위험한 게 북한으로 넘어갔고, 그게 북한이 또 복사해가지고 러시아나 중국에 팔았을 수도 있잖아요. 어? 지금 러시아하고 사이 안 좋죠. 중국하고 사이 안 좋죠. 그러면 중국이 돈 주고 야 그거 문재인이가 준 거 갖고 와봐 사갔을 수도 있잖아요. 어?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추적을 해가지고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봐야지, 알아야지. 아, 암호카드, 암, 이 원전 접근하는 암호코드가 넘어갔으면 암호코드를 바꾼다든지, 뭐 방화벽을 더, 더욱더 세게 설치한다든지 그런 게 될 거 아닙니까? 응? 의사가 처방할 때 이게 암 환자인지 감기 환자인지 진단을 하고서 처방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계속 기침하고 골골골 거리고 얼굴 낯빛이 바, 그 안 좋고 하는데, 응? 아, 계속 별거 아닙니다. 그냥 기침약 주고, 어? 그러니까 나중에 까보니까는 어, 암, 암 말기야. 그리고 죽었어. 누가 책임질 건데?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이가 김정은에게 넘겨준 유에스비 이 사건에 대해서 이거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올해까지 끊임없이 언론에 이게 핫 이슈로 도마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김규현 국정원장은요, 일 년간 수사를 안 했습니다. 수사를 안 하니까 어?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이 이거를 만들었다는 거를 자유통일당에서 우리 저 누구야 저 이 고영일 대표, 구주와 대표가 어, 정보 공개 청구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받아낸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김규현 국정원장은 도대체 일 년 동안 월급 받고 뭐 하고 있었습니까? 그리고 권영세 장관은 뭐 하고 있었어요? 자기가 장관이 됐으면은, 어?
그 앞전에 유에스비 넘어간 거 알면은 야, 이거 유에스비 누가 만들었어? 안에 뭐 들었어? 야, 갖고 와. 검찰에 고발하고 만든 새끼들 야, 이거 잡아 족치고 그 안에 뭐 들었어? 까! 해가지고 문재인 정권에서 여적죄에 그 가담한 사람들을 전부 검찰에 고발하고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뭐 가자마자 위성 없이 일반 티비로 북한 방송 볼 수 있게 할 것이다. 북한 간첩인가요? 어? 북한 간첩이라서 어 저기 김정은한테 넘긴 유에스비 야 이거 이거 뭐 수사하자 어? 이런 이야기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어? 자유통일당에서 나서가지고 이런 걸 하는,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대 출신이라고 해가지고 꽂아놓은 권영세 통일부 장관도 일을 안 하고 어? 서울대 출신이라고 해가지고 꽂아놓은 김규현 국정원장도 일 안 하고 어? 서울대 출신 어, 판사, 서울법대 출신의 판사라고 행안부 장관 꽂아놨더만은 행안부 안에 있는 어? 종북 주사파들 척결을 하라 했더만 자기가 탄핵돼가지고 자기 모가지가 단두대에 걸려있고 어? 그러고 저기 최재형 의원 서울법대 판사라며요. 예? 그 양반 어디서 뭐하고 있습니까? 어? 아니 감사원장까지 했으면 그 사람이 이거를 갖다가 어, 고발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문재인 유에스비를 수사를 하면요, 문, 그 국정원 안에 있는 간첩들도 백 명, 이백 명 여적죄로 처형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문재인이 뿐만 아니라 어? 통일부, 아니, 통일부 장관, 전직 그 국가안보실 실장, 안보실 직원들, 국정원 직원 세 명, 국방부 직원들 전부 다 줄줄이 여적죄로 다 집, 구속시키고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송영길이 구속되고, 이재명이 구속되고, 김남국이 구속되고, 어? 이정근이 게이트에 있는 사람들, 그러면 국민 저기 더불어민주당 백 명, 백육십 명, 백칠십 명 다 잡혀가겠죠. 당 해체되는 거예요. 내년 선거를 뭐 하고 자시고 걱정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어? 법대로 하면 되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밑에 참모들이 일을 안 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이 욕을 먹고 있는 거예요. 왜? 임명을 했잖아. 이런 병신 같은 인간들을 임명을 했잖아. 이런 기생충 같은 인간들을 임명을 했잖아요. 어? 그건 누구 책임이에요? 대통령 책임이에요. 그거. 어? 대통령 책임이에요. 대통령 책임. 아니 임명을 했으면은 야 그거 어떻게 되냐 그 유에스비 그런 걸 물어보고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국가안보 제일 중요한 게 유에스비라고. 원전이 터지면 대한민국 부산, 경남, 울산 통으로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 어디 가가지고 대통령 할 건데 어? 부산, 경남, 울산이 원전이 터져가지고 방사능 질질 새면은 어? 좌파들한테 탄핵될 거 아닙니까? 대통령 어, 제대로 못해가지고 어? 그럼 끌려 내려오는 거, 끌려 내려오면 윤석열 대통령이 어, 없는지 뒤집어 쓰고 그냥 사형되는 거지. 어, 여적죄로.
아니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참모들이 일을 안 하면 대통령이 이 사람들 경고하고 전부 날리고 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러면 김대기 비서실장은 그것도 서울대 뭐 선후배 지간인데 그러면 김대기 비서실장은 뭐 하고 있습니까 거기? 어? 뭐 하고 있어요? 아니 서울대 나온 사람들 머리 똑똑하다며. 똑똑한데 이거 딱 보면 모릅니까? 어? 이거 잘못하면은 잘만 하면은 민, 민주당 완전 박살낼 수 있고 잘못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단두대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거 모릅니까? 에? 지금 북한이나 중국은 한국에다가 핵미사일을 쏠 수 없어요. 왜? 미국에 지금 핵잠수함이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전략을 바꿀 거 아닙니까? 야, 유에스비에 이거 원전 접근 코드 있는데 이거 가지고 원전에 접근해가지고 원전을 남한에서 어? 자폭시키는 거지, 내폭시키는 거지. 그거 안 하겠습니까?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국정원이 수사를 해야죠. 저 국민 여러분, 이 저 김규현 국정원장하고 권영세 장관을요 직무유기로 공수처에 좀 고발을 해 주십시오. 아니 고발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게 해, 해임시킬 수 있는 명분이 생기잖아요. 예, 안 그렇습니까? 대통령이 지금 완전히 그 병신 쪼다가 되는 거예요. 왜? 서울법대 나오고 어? 범, 저 검찰총장까지 해가지고 대통령 됐는데 밑에 꽂은 애들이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제대로 수사를 안 하고 어? 여적죄 사범들을 법적으로 처벌할 의지가 없고 어? 그냥 어, 어디 내년 총선에 나갈, 나가려고 그냥 눈치만 보고 있고, 그러면 법치를, 대한민국의 헌법정신을 지킬 의지가 없네. 탄핵 사유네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뭐 했습니까? 대한민국 헌법정신을 지킬 의지가 없다고. 밑에 있는 참모들이 제대로 일을 안 함에 따라 가지고 대한민국 체제를 수호할 의지가 없게 되는 거고 헌법정신을 지키고자 하는 노력이 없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평가가 되는 거고, 그러면 정권 바뀌면요 이것저것 여적죄 뒤집어 씌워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감옥에 안 보내겠습니까? 사형 안 시키겠습니까? 저놈들 사형시켜. 예? 김건희 여사 뭐 있는지 없는지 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영혼까지 털어가지고 태어나기도 전에 어? 어, 성경에 나오는 원죄를 어, 뒤집어 씌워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 감옥에 쳐넣고 감옥에서 두들겨 패고 어, 그래가지고 강제로 감옥에서 목매달아가 자살했다. 그렇게 안 만들겠습니까? 그거 하고도 남아요. 근데 서울대 출신들은 이거 왜 어, 자기 학교 선, 선후배가 어, 대통령 됐으면 이거를 수사를 해야지 왜 안 하십니까? 예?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민간에서요, 민간에서 서울대 출신들을 안 뽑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험 치는 건 잘하는데 이 독창적으로 일을 맡겨놓으면은 이, 이 시험 치는 머리 말고 매뉴얼이 없으면 일을 못해. 그래서 시키는 건 잘하는데 로봇처럼 안 시키는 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 출신들은 민간에서 이 저기 잘 안 쓰려고 하, 합니다. 사장들이. 왜? 성과가 안 나오니까. 지금 보세요. 어, 공무원 장관들 어, 국정원장 시켜놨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잖아요. 지금 머리 돌아가가지고 지금 민주당하고 싸우는 건 그 저기 한동훈 장관 하나고, 어? 나머지 다 서울대 나왔는데 김규현 국정원장은 어디 서울대 치, 치과대 치대 의대도 아니고 치대 나와서 그래서 이 저기 수사 안 하는 겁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서? 이게 직무유기예요. 자기가 해야 될 직분이 있음에도 안 하면 이게 직무유기고 대통령이 욕을 먹지. 국정원에서 제대로 해가지고 이 칼질 한번 하고 손에 피 묻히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어찌 되겠습니까? 공무원들 기강이 팍 살겠죠. 아무튼 간에 제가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주시려면요, 이 권영세 장관하고 그 김규현 국정원장을 직무유기로 공수처에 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자유통일당이 고발하신 김에 뭐 한 번 더 고발하셔도 되고, 그래도 자유통일당 고영일 대표나 이 구주와 대변인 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어 그래도 이게 참 나라 이 역사가 이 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하여튼 이런 분들이 국회의원 되고 하면은 어 참으로 좋겠네요. 아무튼 간에 고영일 대표하고 이 저기 구주와 대변인한테 여러분 박수 좀 쳐주시고, 아무튼 간에 이 김규현 국정원장 이 사람 끌어내면요 문재인이 여적죄로 처벌할 수 있을 겁니다. 이 고발을 좀 해주십시오. 직무유기로 공수처, 공수처에 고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공무원들 임명해놨더만은 일도 안 하고, 일을 안 하면은 그 감사팀에서 감사도 하고 감찰도 하고 해야 되는데 비서실장도 그런 거 안 하고, 어? 대통령도 그런 거 안 하고, 그럼 누가 하노 이거? 어? 누가 해요 누가? 국가안보 누가 돌립니까 진짜? 다들 월급을 받았으면 월급 받은 만큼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저기 밑에 김대기 비서실장도 그렇고 어, 청와대에 있는 참모들 월급 받고 이따위로 일하면요 민간에서 당장 잘립니다. 오너들이 가가지고 사장이고 뭐간에 당장 옷 벗겨버린다고. 야, 우리 회사에 기밀이 유출돼서 상대방 회사에. 그런데 수사도 안 해. 뭐가 유출됐는지도 조사도 안 해. 그러면요 그 새끼 자르기 전에 바로 싸대기 먼저 날아갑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은 왕이 아닙니다. 그냥 어디 뭐 가 행사 가가지고 손 흔들고 다니고 그것도 좋은데요. 밑에 있는 참모들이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를 책임을 지고 관리 감독을 해야 될 의무가, 책임과 의무가 대통령한테 있는 겁니다. 대통령직을 그따위로 할 것 같으면은 내려오세요. 능력이 안 되면.
내가 왜 이렇게 어, 강하게 이야기하고 쌍욕을 하냐면 국민들 목숨이 달려있다고. 원전이 터지면 어찌 됩니까? 피해보는 게 부산 경남에 있는 사람 다 죽는 거지. 어? 부산 경남에 있는 시민단체들 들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아, 어, 좋은 거 좋은데 밑에 애들이 잘 못하면요 대통령을 회초리를 치십시오. 왜? 여러분이 국민이 주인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국민주권국가고 대통령은 오 년짜리 바지 사장입니다. 왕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고가 나면요 여러분이 죽어요. 여러분이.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대통령 교육도 시키고 대통령 청와대 비서실장, 대통령실 비서실장 교육도 시키고 국정원장 교육도 시키고 관료들 믿지 마시고 좀 압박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죽기 싫으면은 진짜로 여러분이 죽습니다. 아이고, 이 방송에서 욕도 못하겠고 참. 아, 진짜 참 머저리 같은 것들. 진짜 아이고, 서울대를 이제 없애버리든지 해야지. 아니, 월급을 받고서 이렇게 근무 태만을 할 수가 있나요? 민간에서 이따위로 일하면요 사장부터 못 가지 되면 사장부터. 야, 정말 진짜 무능한 놈들 진짜. 하여튼 여러분 이제 이승만과 자유민주주의 시작 여기 후원해 주시고요. 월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한 백칠십 분 있는데 어, 한번 한 이백 분 해가지고 한 천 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고, 열받아서 못하겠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예, 고맙습니다.